안녕하세요. 저희는 캠비입니다.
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는 해외여행과 어학연수 이럴 때 캠비가 알려주는 꿀팁 같은 거를 소개하는 컨텐츠입니다. 해외여행 하면서 필요할 것 같은 꿀템 그런 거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일단은요, 여기서 꺼낼게요.
네. 너무
한국 코드를 여기다가 꽂으면 나중에는요, 정리할 때는요, 얘를 이렇게 돌려서 가지고 다니면 좋은 꿀템이에요.
동그랗게 도넛같이 생겼어요. 그 이름 뭐예요?
도넛 멀티템입니다.
그렇군요. 아리 언니는 약간 짐 쌀 때 꿀템이나 꿀팁 같은 거 있어요?
이제 옷이 부피를 되게 많이 차지하잖아요. 그걸 이제 이렇게 돌돌 말아서 몇 개씩 이렇게 차곡차곡 두면은 되게 많이 들어가고 활용성이 좋아서 그렇게 쓰고 있어요.
아, 그러면은 아리 언니랑 같은 집이었는데 시체종을 둘이 다 너무 못한 거예요. 제가 9시에 잤었는데 밖에 너무 밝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대 같은 거 쓰고 자니까 잠이 잘 왔었습니다. 저희가 영어 여름 캠프를 갔잖아요. 그러니까 그 학교 안에서 친구들 사귈 수 있는 꿀템이나 꿀팁 같은 거 있으신가요?
먼저 외국인 친구들한테 먼저 말을 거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, 두 번째로는 한국 전통 그려져 있는 키링이나 자석 같은 거를 주면서 친해지는 것도 꿀팁 같아요.
첫날에 학교에 갔다가 아팠었거든요. 아플 때 꿀팁이 뭐냐면 감기약이나 복통약이나 두드러기 그런 거 없애는 알약 같은 거 그런 거를 작은 가방에다가 미리 챙겨 오시면은 비상 상황이나 약간 아플 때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캐나다에서 다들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는지.
한국에서 샀던 책으로 모르는 단어들이나 문장이 모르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수첩에 써가지고 어떤 뜻인지 알고 이제 똑같이 써보면서 이렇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단어 위주로 공부를 많이 했는데 홈스테이 맘이 얘기를 했는데 제가 못 알아듣고 외국인 친구가 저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 단어를 못 알아들었어요. 그걸 필요한 거를 위주로 해서 복습하고 외웠어요.
비행기를 타면 귀가 이렇게 막혀서 귀가 아프잖아요. 대한항공은 헤드셋을 대부분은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륙할 때 쓰고 있으면 날고 있을 때 벗어도 귀가 괜찮기 때문에 이륙할 때는 노래랑 영화를 안 보셔도 헤드셋을 끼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팠을 때는 하품이나 침을 삼키면 귀가 뻥 뚫려서.
하품하거나 침 삼킬 때 될 때도 있는데 여기 안에 이 깃볼 같은 거 있거든요. 그걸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약간 찌릿찌릿하거나 그런 걸 약간 막을 수 있어요.
시원해.
여기 쪽을 누르시면 귀가 안 아파요.
귓볼 아래요?
여기를 누르면 안 아파요.
봐봐.
여기.
그 홈스테이에 있거나 캠프에서 약간 힘들었던 점이 다들 있으실 것 같은데 뭐인지 한번.
홈스테이에서 음식이 내게 아니니까 맘대로 먹을 수 없다는 게 조금 불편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저만의 아이스크림을 샀답니다.
<laughs> 저는 그 초반에 엄마 부모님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계속 수업 시간 내내 자꾸 눈물이 찔끔찔끔씩 막 나오고 아침, 중간, 아니 자기 전 엄마 아빠랑 통화를 꼭 해야 합니다. 가족분들과.
저는 불편했던 점이 이제 한국이랑 밤낮이 다르잖아요. 제가 아침에 학교를 가기 전에 전화를 하면 거기가 밤이고 제가 학교를 끝나고 전화하면 거기가 아침이니까 뭔가 좀 시간이 한국이랑 안 맞으니까 엄마 아빠랑 통화하기도 힘들고 그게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.
리아랑 비슷하게 시차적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 저희가 약간 밤일 때는 한국은 이제 아침이잖아요. 근데 밤일 때 조금 원래 늦게 자는 편인데 약간 일찍 자야 돼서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캐나다에서 생활하면서 느꼈던 꿀팁들 잘 알려드렸으니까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 꼭 참고해서 가시길 바랄게요. 안녕!